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상생방송에서 이제 봉직을 하고 있고요. 하는 일은 소셜미디어 팀장입니다. 뭐 흔히 말할 때 SNS 아시죠? 그러니까 저희 상생방송에 보면 여러 가지 콘텐츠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한당보기 북콘서트, 뭐 도전문화 북콘서트, 그 다음에 뭐 개벽문화 북콘서트, 엄청난 콘서트들이 있는데요. 저희 생각할 때 KBS, MBC, SBS 아시죠?
네.
거기에서도 못하는 한당보기 북콘서트를 상생방송에서 유일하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콘서트를 한 장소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오사카, 미국 LA, 그 다음 뉴욕, 카자흐스탄 아시죠? 비행기도 카자흐스탄하고 그 공사가 걸려있다고 들었어요. 그 다음 러시아에서도 했었고, 독일에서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어디더라? 뭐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세계적으로. 그런데 관련된 콘텐츠를 제가 편집해가지고 홍보하는 역할, 이런 내용을 세상 사람들한테 알려드리면 좋겠다, 그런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대략적으로. 자, 보시면 먼저 이렇게 증산도를 아시냐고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증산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들어보신 적, 이름이라도 들어봤다. 손. 아, 세 분이나 계시네요. <laughs> 이름을 들어봤다. 이게 뭐냐면 이제 이게 대전에 있는 상생방송국 건물이에요. 그때 SK에서 이렇게 만들었고, 되게 이제 이 건물 자체가 어떤 정산이라는 어떤 상징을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 있는 정이라는 뜻은 시루정이에요. 시루. 시루 떡질 때 떡지는 거 아시죠? 시루 떡지는 거. 그 다음에 이건 매산. 그러니까 어떤 정산도라는 것은 뭐냐면 자연이 나아가는 길, 어떤 사람으로서의 도리, 뭐 이런 걸 이야기를 해요. 물 흐르듯이 가는 것. 뭐 요즘에 도올 김영옥이도 여기 증산도 상생방송국에 방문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각영훈 총재님이라고 있어요. 그분도 우리 여기 증산도 상생방송국에 예전에 방문을 하셨고, 몇 년 전에는 이제 오바마 대통령 키친 내각이라고 해가지고 이용범 박사님도 저희 상생방송국에 자주 오셨어요. 그러면서 이용범 박사님은 아시아 이상주의라는 책을 편찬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증산도가 우리나라의 국교가 돼야 된다. 그런 말도 많이 하셨어요. 실제 아시아 이상주의라는 그 책에는 우리 증산도의 진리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고요. 실제 하버드 대학교에서 실제 필수 어떤 과목으로 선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증산도는 종교가 아니다. 우주 가을철의 인류의 새로운 생활 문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이게 종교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사실 우리나라의 역사로 볼 때 100년 전만 해도 종교라는 용어 자체가 없었어요. 어떻게 표현했냐면 서도다, 불도다, 유도다라는 표현은 있었지, 유교다, 불교다, 기독교라는 말은 역사가 100년 정도밖에 안 되었다라는 거죠. 실제 종교라는 뜻을, 한자 뜻을 그대로 풀이하면 어떻게 되냐? 마루종자의 가르칠 교, 결국 성자들의 가르침이라는 거죠. 근데 증산도는 생활문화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문화? 문화면 약간 어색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있잖아요. 설이잖아요, 설. 설에는 가족들 만나죠. 그러면 사람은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부간에 우애감 있게 이렇게 지내고 사회에 의롭고 국가에 충성하고, 여기 BNB, 여기 직원분들은 BNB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정에 효도를 한다는 게 종교인가요? 아니잖아요. 사회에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 BNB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게 여기에서 열심히 일하는 거, 이런 게 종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가르쳐준다. 그 길을 알려준다. 그래서 우리는 무극대도다, 생활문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물어봐요. 증산도가 뭐예요? 저는 이렇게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살고 잘 되는 길을 알려줍니다. 이 증산도라는 걸 알면 어떻게 되냐? 살고 잘 되게 돼 있으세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먼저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증산도에서는 어떤 신앙하는 분이 있어요. 종교는 아니지만. 그 이제 상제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상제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공자 석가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느니라. 가끔씩 증산도 상생방송국을 보시다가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증산도 진리를 공부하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러니까 과연 어느 누가 이런 말을 하실 수 있을까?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자신이 깨달은 것 이상으로는 이야기를 잘 못해요, 사람들이. 근데 이런 말을 가감히 하셨다는 거죠. 공자 석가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다. 어떻게 쓰기 위해 내려보냈을까요? 그러니까 종교라는 것은 우리 증산도 진리에서 이야기할 때는 공자 석가 예수가 맡은 사명과 역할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럼 아까 말한 대로 부모를 경외하지 않으면 천지를 섬기기 어려우니라. 천지는 업조창생의 부모요, 부모는 자녀의 천지니라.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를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증산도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일. 설이니까 조상님께 제사 지내는 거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증산도에도 진리라는 게 있어요. 그럼 증산도에서 말하는 진리는 뭐냐? 어려운 말로 생장염장이라고 합니다. 생장염장이라고 하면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정말로 쉬운 게 뭐냐면 지금 점심 드셨죠? 점심 먹은 다음에 저녁 먹잖아요. 저녁 먹은 다음에 밤이 오죠. 그 다음에 잠을 자고 일어나면 어떻게 되나요? 아침이 와요. 아침, 점심, 저녁, 밤, 아침, 점심, 저녁, 밤. 이렇게 시간이 계속 순환하고 반복하는 자연의 규칙이 바로 뭐다? 증산도의 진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밤, 아침, 점심, 저녁, 밤 계속 반복하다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죠. 그 다음에 우주에도 1년이 있다라는 거죠. 우주는 1년이 있다 없다가 아니라 우주 1년 있어요. 조금 있다가 제가 증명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이 우주를 다스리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봄에서 여름으로, 여름에서 가을로, 가을에서 겨울에, 겨울에서 봄이 오는데 이 회사를 이렇게 지휘하고 통솔하시는 대표이사님 계시잖아요. 이 회사가 그냥 둥돌아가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맡아서 주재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 우주라는 것도 이걸 맡아서 다스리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 증산도에서는 상제님이라고 하고요. 근데 본래 하나님의 호칭을 상제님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상제라는 말의 뜻을 들어보면 굉장히 생소해요. 근데 어떤 우리가 역사의 왜곡을 통해서 상제의 문화를 잃어버렸어요. 지난 100년 전만 하더라도 상제라는 말은 아주 흔한 용어였습니다. 그건 역사 왜곡을 아시면 알고요. 오늘은 증산도 맛보기 시간이에요. 맛보기. 제가 정말 대략 설명하고 넘어갈 겁니다. 아, 이런 것이 있구나만 아시면 돼요. 그럼 이게 뭐냐? 증산도에서 믿는 게 아니고 모시는 상제님이에요. 상제님. 상제님. 용안이시죠? 그래서 기독교는 예수님 믿습니까? 하잖아요. 우리 믿습니까가 아니에요. 모신다라고 표현해요. 모신다. 우리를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모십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분이 아까 말한 대로 우주를 주재하시는 생장염장이라는 우주의 규칙이 있는데 그것을 맡아서 다스리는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상제님이다 라고 증산도에서 이야기를 해요.
밑에 그게 와가지고.
자, 아까 설명해드린 어떤 우주 1년이라는 도표예요. 우주의 봄, 우주의 여름, 우주의 가을, 우주의 겨울 이렇게 계속 순환하면서 반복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 도표 한 장에 이때까지 인류의 모든 문명과 진행을 이 도표 한 장에 다 담을 수 있어요. 이때까지 어떤 성자들도 인류 현시대를 도표 한 장으로 밝혀주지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증산도의 최고 지도자분이신 안운산 태상종도사님께서 이 도표 한 장으로서 인류의 모든 문명과 진행을 도표 한 장으로 남겨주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어느 시간대에 살고 있느냐? 요게 보이시죠? 우주 여름과 가을이 바뀌는 요 시간대에 살고 있어요. 요 시간대. 그것을 어려운 말로 하추교역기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때는 우주를 주재하시는 상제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역사적으로 볼 때 어떻게 되느냐? 그냥 오신 게 아니고요. 3000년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 아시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내 말법 3000년 후가 지나가면 미륵님이 오신다 라고 3000년 전부터 이야기를 하셨고, 유교의 공자님은 성원호관이다 라고 해 2500년 전부터 상제님의 강세를 이야기했고요. 2000년 전에는 예수님께서 새하늘 새 땅 신천지가 열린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500년 전에는 노스트라다무스라든 격암 남사고 선생님께서 상제님 요때 되면 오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19세기 말 동학 때도 상제님 강세와 다시 개벽, 계지 운수를 이야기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호칭은 다르지만 동일한 한 분이라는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우주 가을이라는 새 세상을 열어주신다는 희망의 소식을 전했다는 겁니다. 그게 이게 뭐냐? 증산도에서 말하는 개벽이에요. 개벽은 종말이 아니라 희망의 한 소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수운 대신사님께서 근대사의 새로운 개벽 선언이다. 12제국 개질운수 다시 개벽 아닐런다. 이렇게 선언을 하셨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주의 가을이 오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자, 우주의 가을이 오고 있다라는 것은 뭐냐? 희망의 한 소식이라는 거예요. 3000년 전부터 2500년, 2000년, 500년, 100년 전부터 우주 가을이 오고 있다는 이 한 소식을 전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주 가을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인간이 그토록 원하던 이상적인 낙원세계 유토피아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인간이 그토록 원하던 이상세상, 유토피아, 지상성경, 그걸 기독교에서 지상천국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런 세상이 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생각할 때 우주 1년이라는 게 실제 과학적으로 증명을 할 수 있냐, 수학적으로 계산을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약 13만 년마다의 빙하기가 도래한다라고 과학자들이 우주 1년을 과학적으로 증명해놨고요. 중국 송나라의 소강절 선생님은 우주 1년을 12만 9,600년이라고 정확하게 계산을 해놓았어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혹시 여기서 오파츠라고 아시는 분 계세요? 오파츠. 오파츠 한 번도 못 들어보셨어요? 오파츠라는 게 뭐냐면 요즘에 이제 오파츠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다 아실 텐데 지금 2021년이잖아요? 그런데 1만 년 전에 만약에 핵무기가 발견됐다. 그런 게 오파츠 유물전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은 되게 미개할 것 같은데 지금 현대 문명의 어떤 수준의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게 오파츠 유물전이거든요. 실제 여러 가지를 증명해내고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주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우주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계속 순환하면서 반복을 하는데 그 주기가 약 12만 9,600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이야기할 땐 진화론을 이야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계단식 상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인간이라는 것도 문명이라는 것도 성장을 하는데 직선적으로 요렇게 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 마디별로 계단식으로 성장을 한다는 겁니다. 직선적으로 성장을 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우주 1년이 있구나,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구나. 근데 요게 관련된 내용이 책 한 권입니다. 우주 1년이 있다라는 증거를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자, 그러면 증산도에서 아까 말씀드린 살고 잘 되는 길. 사실 저희가 생활하면서 우주 가을이 무슨 소용이 있고, 그 다음에 우주 1년 계산하고, 뭐 안 그래도 밥 먹고 바쁜데 저희 뭐 이거 알아서 뭐 하겠어요? <laughs> 필요 없잖아요. 자, 그럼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이게 뭐냐? 이게 뭔지 아시죠? 코로나 팬데믹 확진자 수예요. 제가 어제 저녁에 이 PPT를 만들면서 캡처한 겁니다. 실제 우리나라가 약간 코로나 팬데믹 약간 안전한 국가지만 전 세계는 어떤가요? 전 세계 확진자예요. 이건 사망자 수고요. 사망자 1, 10, 100, 1000, 만, 10만, 100, 230만 명이 코로나로 사망했다라는 거죠. 근데 코로나가 문제가 뭐냐? 계속 변이에 변이에 변이를 거듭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이름 모를 질병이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왜 계속 이름 모를 질병들이 계속 일어나느냐? 그걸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게 증산도 진리에서 이야기하는 핵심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리느니라. 혹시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희망하고 소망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열받는다고 하죠. 그럼 어떻게 한다? 복수도 하고 싶고, 예를 들어서 지금은 민주주의 시대에서 그렇지만 100년 전만 해도 신분제도였어요. 양반, 쌍놈, 노비 이렇게 있었죠. 그러면 자기는 가족들하고 즐겁게 살고 싶은데 노비니까 이렇게 어떻게 억울하게 누명을 씌울 수도 있고, 전쟁에 나가기 싫은데 억지로 전쟁터에 나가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원한이라고 합니다. 근데 상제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상극의 원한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아까 이야기한 코로나 팬데믹이라든지 이름 모를 질병들이 일어나는 안 보이는 세계의 원인이라는 거죠. 그게. 자, 그래서 상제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 상제님께서는 모든 신성불 불타와 보살들의 하소연에 의해서 오셨어요. 신성불 불타와 보살들의 하소연이라는 게 뭐냐면, 예수님, 공자님, 석가모니님 이런 분들이 인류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시고 좋은 세상, 나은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려고 노력하셨어요. 근데 자기들의 힘으로는 절대 안 된다고 해서 상제님께 하소연을 했다는 거예요. 상제님이 아니면 이거 제대로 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상제님께서 병든 하늘과 땅과 인간을 뜯어 고치시는 천지공사라는 걸 보셨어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구원사업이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우주 가을은 아름다운 세상, 지상천국, 유토피아, 용화낙원이에요. 근데 그 세상을 열려고 하다 보니까 인류는 선천상극 세상을 살면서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문제가 뭐냐? 선천상극 세상이 쌓이고 쌓인 인간과 신명들의 원한, 그 원한으로 일어나는 각종 질병, 전쟁, 참혹, 재앙, 시기, 질투, 인간을 아프게 하는 모든 것들. 근데 그 모든 것을 끌어내지 않으면 절대로 아까 말한 우주 가을이라는 좋은 세상을 절대로 열 수 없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151년 전에 우리나라 땅에 인간의 몸으로 왔다 가시면서 인류를 구원하는 천지공사는 어떤 프로그램을 짜신 거예요. 근데 이 천지공사라는 프로그램대로 세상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뭐냐? 증산도의 도전입니다. 이 도전이라는 것은 근 한 100년이라는 시간이 걸쳐서 만들었고요. 이 도전이라는 것에 보시면 하나, 한 글자, 한 줄, 한 줄이 전부 다 답사와 정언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정말 거짓이 하나도 없어요. 그 도전에 이렇게 펼쳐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누구와 누구한테 누구의 손자에게 이렇게 정언을 받았다 라고 적혀있어요. 아까 상제님이라는 분이 만약에 하느님이나 인류를 구원하는 프로그램을 짜셨는데 그 프로그램대로 어떻게 세상이 둥글어 가느냐 적어놓은 내용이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남북한 전쟁은 어떻게 되고 인류는 어떻게 되고 앞으로 코로나 팬데믹이 끝날까? 아니면 더 큰 질병이 올까? 남북한 전쟁, 세계 전쟁, 중국, 미국 패권 다툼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은 과연 어떻게 될지 여기에 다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증산도에서는 이 태을주를 이야기를 합니다. 증산도는 태을주로 시작해서 태을주로 끝난다. 이 태을주라는 건 있잖아요. 23글자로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 이 태을주 글자를 보신 것만 해도 엄청난 행운이세요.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요. 증산도에서 이야기할 때는. 이 태을주는 역사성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 글자는 23글자로 나와 있죠. 근데 이 23글자가 만들어지는데 장차 몇 년이 걸렸을 것 같으세요? 몇 년 걸렸을 거예요? 이 23글자 만들어지는데.
100년, 100년,
예? 100년? 또 100년 또
150년.
150년 또. <laughs> 놀라지 마세요. 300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3000년. 3000년 만에 만들어진 글자예요. 혹시 옴마니 반메 훔이라고 들어본 적 있으세요? 불교 신앙하시는 분들?
네.
이 훔이 옴이라는 건 시작이고 훔은 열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팔만대장경 아시죠? 팔만대장경을 한 글자로 압축하면 이 훔 글자 하나가 남습니다. 실제 인도의 디팍 초프라라는 영성학자가 있는데요. 훔 사운드를 가지고 미국에서는 치유 수행 프로그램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훔 사운드를 암세포에 쏘이는 실험을 했어요. 근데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암세포가 터져버리더라는 거죠. 자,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제님께서는 아까 우주 가을이라는 좋은 세상으로 넘어갈 수 있는 어떤 생명의 다리 역할로 아까 그 태을주라는 걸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태을주라는 건 아까 선천상극에 쌓이고 쌓인 인간과 신명의 원과한을 푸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태을주 수행을 거의 20년 했는데요. 사람이 살다 보면 가슴에 아픔이 생겨요. 시련의 아픔, 그 다음에 부모님 내 뜻대로 맛있는 거 안 사줄 때, 어릴 때는. 뭐 아니면 직장 생활을 잘하고 싶은데 승진이 안 될 때, 아니면 인간관계가 꼬일 때, 아니면 사기를 당할 때, 여러 가지 아픔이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된다? 태을주를 읽으면 읽을수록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모든 것을 다 해결해 봤어요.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이 태을주라는 게 역사적으로 기적이 증명이 됐다라는 거예요. 지난 100년 전에. 자, 봐요. 조선을 덮친 스페인 독감. 이 스페인 독감이 뭐냐면 세계 제1차 세계대전을 끝막는 역할을 했어요. 세계 제1차 전쟁을 하고 있는데 스페인 독감이 도니까 세계 제1차 대전이 끝나버렸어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에도 스페인 독감이 돌았어요. 그때 조선 사람의 인구가 약 천 몇백만이었는데요. 2천만 명 정도였는데 그때 스페인 독감으로 과연 몇만 명이 죽었을까요? 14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때 약이 없잖아요. 전혀. 근데 어떻게 됐냐? 사실적으로 이제 동학에서 다시 개벽, 개질운수, 상제님의 강세 소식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 60만 명이었어요. 갑자기 600만 명으로 변해버렸어요. 이게 어떻게 됐느냐? 이게 역사적으로 증명하는 거거든요. 보천교는 신도수가 600만 명에 달했다. 밀러 조선 총영사의 조선 보고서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저희는 보천교 학술대회라고 국회의원을 모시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600만 명이라는 숫자가 늘어났을까요? 그건 바로 스페인 독감이었다는 거죠. 스페인 독감이 도니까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약도 없잖아요. 서민들은 힘들고 하니까. 근데 태을주를 읽는 사람들은 병이 낫더라. 스페인 독감이 걸리지 않더라라는 소문이 전국 방방곡곡으로 퍼지면서 전부 다 태을주를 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천교 600만 명이라는 것은 이분들이 열심히 했다 안 했다 그런 유무를 떠나서 600만 명의 사람들이 아까 제가 이야기해드린 태을주를 읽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 계신 분들 뭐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들어보시진 않았겠지만 그때 2천만 명 중에 600만 명이면 3분의 1이잖아요. 여기 3분의 1 조상님들이 태을주를 읽었을 거라는 거죠. 통계학적으로는. 여기 계신 분 조상님들, 증조 할아버지들은 태을주를 읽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누구신지 아시죠? 아산 정주영 회장인데요. 아산 정주영 회장님이 하신 명언이 있는데 혹시 아세요?
해봤어?
예, 이봐 해봤어. 해보기나 해봤어잖아요. 그럼 제가 이제 오늘 마무리하면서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태을주를 읽거나 보셨는지, 태을주 읽거나 봤어? 라고 <laughs> 제가 이야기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또 정주영 회장이 또 두 번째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고정관념이 사람의 인생을 망친다. 그 두 번째가 있어요. 제가 아까 증산도의 태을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태을주를 지금부터 읽는다라고 해서 딱히 손해보실 건 없으세요. 네. 근데 여기에 계신 대표님은 20년 전부터 태을주를 알고 이렇게 해오셨고, 대표님이 많이 들으셨죠. 어렵고 힘든 일이 많으셨는데 그때마다 태을주를 읽으셔서 이겨내신 것 같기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 자, 마치겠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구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도 이제 BNB 한 식구니까요. <laughs> 자주 와가지고 혹시 관련 세미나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저기 보시면 저기 이쪽으로 주면 저분이 포천 신읍 도장의 증산도 책임자세요. 저분이 이제 앞으로 저랑 아니면 다른 분들하고 해서 혹시 여기 태을주 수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태을주를 한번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희가 태을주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실제로 태을주를 실제 읽어보셨다? 실제 요즘에 가지고 계신 병들 있죠. 우울증, 태을주 가장 효과적이에요. 불면증, 태을주 가장 효과적입니다. 안 해보셨으니까 잘 모르시겠죠. 근데 10분, 20분 읽는다고 해가 되는 건 아니고요. 한 1시간 정도는 읽으셔야 돼요.
공짜로 얻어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저도 오늘 아침에 3시간 수행하고 왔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고 여기 포정님도 매일 여기 3시간 수행하시고 <laughs> 여기 대표님도 항상 수행하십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태을주 수행을 한번 해보시고 싶으시면 제가 저희들 와가지고 한 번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